오늘은 태국에서 공을 칠 때, 나이스 샷. 공을 드라이브샷 같은 거, 쌩, 아주 잘 쳤을 때, 옆에서 캐디들이, 깽짱 르이, 깽짱 르이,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해줘요. 그래서 태국 다녀오신 분들이 다른 건 몰라도, 깽짱 르이, 이런 말은 꼭 기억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 말을 먼저 하겠어요. 깽짱 르이, 깽. 요게 기억 발음 나는 거예요. 요거는 에 발음이고, 얘는 받침이응이고 해서 깽인데, 깽, 요 일성이에요. 일성은 제가 낮은 데서 더 아래로 내려간다 그랬죠. 깽, 깽, 잘 하다. 아주 능숙하다. 그런 뜻이에요. 이깽 하나는. 그 다음, 짱. 요거는 쌍지읍 발음이거든요. 짱, 평성입니다. 평성은 똑바로 소리가 나죠. 짱, 짱. 짱, 굉장히 매우 라는 뜻이에요. 굉장히 매우. 짱르이 해서도 굉장히 매우 이렇게 하지만 이짱 자체가 굉장히 매우. 얘는 잘한다. 그 다음 이건 르이, 르이 이런 발음인데요. 르이는 정말 확실히 문장 끝에 붙어서 그런 말이 되기도 한답니다. 그러니까 정말 아주 잘했어요. 즉, 나이스 샷! 이 말을 하는 거죠. 갱짱르이 갱짱루이, 잘한다. 매우, 정말로, 갱짱르이 갱짱루이, 갱짱이갱짱이짱이이만 일성, 아래로 내려오는, 낮은 데서 더 아래로 내려오는 깽. 깽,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게 성조를 발음하고요. 짱 르이, 이거는 평성으로 똑같이 발음이에요. 깽짱 르이, 깽짱 르이. 태국어는 성조가 있어서 그 성조에 따라 뜻이 달라지기도 하니까 원어민 발음을 들으면서 그 높낮이를 최대한 비슷하게 따라 하도록 노력하셔야 합니다. 깽짱 르이, 깽짱 르이. 굉장 루이 나이스 샷 정말 잘했어요. 너무 멋져요. 참 잘했어요. 굉장 루이 김장 루이 김장 루이 김장 루이 김장 루이 얘만 아래로 내리게 발음하면 돼요. 김장 루이 잘한다. 아주 잘한다. 즉 나이스 샷 또 굉장히 짓고준 캐드는 굉장히 르르르 이런 식으로도 얘기해요. 굉장히 재밌어요. 샷을 아주 잘했을 때 캐드들이 일제 굉장히 르하고 소리쳐주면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모른답니다. 굉장르르 잘했어요. 아주 잘했어요. 나이스 샷. 굉장짱 르. 굉장짱 르. 굉장짱 르.